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앙대학교 비뇨의학과 태종현입니다. 오늘은 전립선 정밀검사로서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시행하는 소변검사와 혈액검사 이외에 정밀검사로서 전립선 초음파 검사는 전립선의 크기와 모양을 확인할 수 있는 검사이며, 이외에도 직장 수지 검사와 배뇨의 기능을 확인하여 볼 수 있는 요속도 검사가 있습니다. 전립선 초음파 검사는 항문을 통해 직장에 초음파를 삽입하여 직장 앞쪽에 위치한 전립선의 크기와 모양, 이상 소견 등을 살펴보는 검사 방법입니다. 항문을 통하지 않고도 배 쪽에서 간단하게 전립선을 확인할 수 있으나, 골반 깊숙이 위치한 전립선을 정밀하게 검사하고자 한다면 항문을 통해서 하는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 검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50대 남성의 50%가, 60대 남성의 60%가, 70대 남성의 100%가 전립선 비대증이 있다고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이 있을 때에는 내원하셔서 전립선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여 보는 것이 좋겠는데요. 그러한 증상으로는 소변이 마려운데 소변이 나오지 않을 경우, 혹은 소변이 봤는데도 많이 잔뇨감이 있는 경우, 또 소변을 밤낮으로 너무 자주 보는 경우, 그러한 경우에는 전립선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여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전립선 비대증 이외에도 급만성의 전립선염이 의심이 되는 경우, 농양의 유무 등을 확인하기 위해서 CT와 더불어 조심스럽게 전립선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여 볼 수 있습니다. 전립선 초음파 검사는 2년 내지는 3년에 한 번씩 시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 변화 및 중증도에 따라서는 시행하는 빈도가 늘어날 수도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2019년 이후로 전립선 초음파의 경우에는 보험이 적용이 되어서 환자분께서는 부담 없이 검사를 시행할 수 있겠습니다.
전립선암의 경우 혈액 중 PSA라고 하는 전립선 특이 항원을 측정하여 일반적으로 3.5가 넘으면 비뇨의학과 전문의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이때 전립선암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립선 조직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 전립선암의 진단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는 자기 공명 영상이 있습니다. 전립선의 MRI 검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를 시행하는 것은 전립선 조직검사 시 전립선암의 진단율을 많이 높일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 검사도 시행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전립선 초음파 검사는 MRI 검사를 대체할 수는 없으며 진단율을 유의하게 높이는 MRI 검사와는 달리 경직장 초음파 검사는 전립선암을 진단하는 데는 아주 유용한 검사는 아닙니다. 일반적인 항문의 질환들의 경우 가령 치질, 치핵, 치열이 있는 경우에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 검사를 큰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검사 소요 시간은 약 5에서 10분가량 걸리며 빠르게 끝나는 검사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직장암으로 수술하여 항문이 없는 경우에는 정밀검사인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 검사는 시행할 수가 없으며 배 쪽에서 보는 전립선 초음파 검사는 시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립선 초음파 검사의 경우에는 항문을 통해 직장에 초음파를 넣게 되는데요. 초음파가 삽입되는 길이는 약 5cm로 깊지 않습니다. 매우 짧은 거리에 우리가 전립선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장 내시경과는 달리 수면으로 하거나 마취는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나중앙입니다.
생년월일 어떻게 되세요?
96년 4월 15일입니다.
전립선 초음파 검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검사실로 들어오세요. 신발 벗고 벽 보고 옆으로 편하게 누워주세요. 바지랑 팬티를 허벅지까지 내려주시고 편하게 누워 계시면 교수님 오셔서 검사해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직장 수지 검사부터 할 건데요. 자세는 지금과 같이 벽을 바라보고 옆으로 누우시고요. 무릎은 최대한 가슴 쪽으로 당겨 주시고요. 엉덩이는 살짝 뒤로 나와 주시겠습니다. 예. 자, 조금 불편하십니다. 항문 쪽으로 초음파가 들어갑니다. 네, 검사는 다 끝났습니다. 일어나셔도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